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If I can share my 제 화면 공유가 되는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Yes, you 네. can go ahead. Yeah. 네, 좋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두 잘 지내고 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하게 돼서 기쁘고요. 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좋습니다. 소리가 잘 들리시길 바랍니다. 우선 세계 해양 포럼과 부산 일보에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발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 이 시간을 통해서 제 경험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산 항만청에서 저를 초대해 주셔서 특히 감사 말씀 드립니다. 저는 존 전입니다. 발모니의 대표이사입니다. 저희는 설계와 제품 관리 그리고 건설 관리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항만의 고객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오늘은 제 개인적인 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페드로베이 항만의 2024년 개발 및 운영에 관해서 공유하고요. AI에 관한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페드로베이 항만에 관해서는 여러분들 모두 잘 아실 겁니다. LA 항만과 롱비치 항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산 페드로 베이 지역에 있고요. 캘리포니아 남부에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근접해 있습니다. 슬라이드에 보이시죠? LA 항은 좌측에 있고요. 롱비치 항은 우측에 있습니다. 산 페드로 베이 항만 단지는 전 세계 9위의 예물 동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컨테이너 물동량의 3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미국에서 1위 항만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부산 항만청은 7위를 차지하고 있죠. 산페드로 베이 항만 단지에서 30년간 일해왔습니다 터미널 설계를 마쳤고요. 컨테이너 터미널 그리고 액체류 터미널들의 설계를 담당했습니다. 제가 업계에서 일을 하면서 이 업계의 변화를 흥미롭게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1960년대 초에는 컨테이너화가 항만 단지에 처음 도입이 됐습니다. 특히 롱비치 항만을 보시면 지금까지 많이 개발이 되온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첫 번째 컨테이너 선박은 SS 아이 선 아이딜 엑스였습니다. 800 TEU 기준의 선박이었습니다. 그때부터 목표는 점점 선박을 키우는 것이었습니다. 더큰 선박 크레인 그리고 컨테이너 터미널의 규모 자체도 더 커졌죠. 왜냐하면 선박의 크기에 맞춰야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5,000 TEU 선박들이 생겼습니다. 5,000 TEU 선박이 처음 도입이 됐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그 규모에 놀랐습니다. 그 후에는 8,000 TEU급 선박, 12,000 TEU급 선박 등 점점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2024년 1월에 가장 큰 컨테이너 선박이 출항을 했죠. 24,364. 346T6급 선박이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사람들이 환경에 더 많은 신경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롱비치 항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항만 전략을 2005년부터 도입을 했습니다. 2015년부터는 자동화가 중요하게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인건위라든지 노동 문제 때문에 스마트 항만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요. AI 설계도 마찬가지로 터미널 운영과 탕만 자동화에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컨테이너 선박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요. 사람들은 환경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저는 AI가 계속해서 이 모든 것을 적절하게 사용한다면 모든 것을 옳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컨테이너 터미널의 자동화에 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페드로 베이 항만 단지에는 13개의 터미널이 있습니다. 이 13개의 터미널 중에 3개는 전반적으로 아니면 일부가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롱비치 컨테이너 터미널은 세계 최초로 자동화된 컨테이너 터미널입니다. 최신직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친환경적인 컨테이너 터미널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반 자동화, 이중 트롤리, 병렬, 리프트 선박 접안 크레인이 있습니다. STS 크레인이죠. 이 STS 크레인 같은 경우에는 선박에서 화물을 적재하고 하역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또 자동 유도 차량 AGV가 있습니다. 컨테이너를 STS에서 받아서 컨테이너 야드 혹은 저장하는 물류 센터로 보냅니다. 또 전기 구동 레일 장착 자동 적재 크레인이 있습니다. ASC가 컨테이너를 받아서 소팅을 합니다. 적재와 하력을 트럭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죠. 보시다시피 각각의 시스템이 자동화가 되어있고 최적화가 되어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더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안전 시스템도 있고요. 게이트 운영, 또 레일 운영, 또 터미널 운영 시스템도 모두 자동화가 되어있습니다. 자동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통합입니다. 이 모든 시스템들이 잘 통합이 되어있어야 되겠죠. 여기에서 AI가 기여할 수 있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AI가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에 화두로 떠오르고 있죠. 화제의 중심에 있습니다. AI란 무엇일까요? 인공지능이라는 것. AI는 컴퓨터 시스템입니다. 복잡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컴퓨터 시스템이죠. 이전에는 사람만이 할수 있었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추론이나 의사 결정, 문제 해결 등을 담당하고 있죠. AI의 중요한 파트는 머신 러닝 ML입니다. 머신 러닝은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데이터를 학습하고 예측을 합니다. 계속해서 자가 발전을 할수 있고요. 또 최적화를 할수 있습니다. 좀 두려움을 자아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AI를 사용하는 것의 혜택, 특히 항만을 대상으로 말씀을 드리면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할 수 있고요, 인적 오류를 줄임으로 해서 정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안전을 강화할 수 있죠. 또 데이터 처리도 마찬가지입니다. AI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도 2,024시간 연중 무휴 가용성이 있습니다. AI 시스템은 휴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모든 장점은 항만 운영을 최적화할 수 있는 요소들입니다. 터미널 자동화와 최적화에 사용할 수 있는 툴은 시뮬레이션과 에뮬레이션입니다. 시뮬레이션은 모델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스템의 표현을 만드는 과정이죠. 다양한 조건에서의 시스템 동작을 연구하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실제 시스템을 복제하는 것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아니면 수학적인 모델을 동일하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목적은 어떻게 시스템이 작동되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행동을 예측할 수 있고요. 시나리오를 테스팅할 수 있습니다. 실제 시스템 없이도 할수 있는 것이죠. 이론적으로 이상적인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에뮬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시스템의 기능을 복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원래 시스템처럼 기능하도록 하는 것이죠. 에뮬레이션은 동일한 행동을 복제하는 것을 목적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항만 장비의 실시간 작동을 복제합니다. 시스템의 최적화에 사용하되, 사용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기술이 이 우리 업계에서 떠오르고 있는데요. 디지털 트윈입니다. 디지털 트윈은 디지털 복제본 혹은 물리적인 것의 시뮬레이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스템 자체나 프로세스, 프로세스의 복제본이죠. 컨테이너 터미널을 복제를 하면 전반적인 레이아웃을 시뮬레이션 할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장비, 기술에 대한 복제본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실시간 모니터링을 할수 있고요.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효율화할 수 있고 경제적인 혜택을 노릴 수 있습니다. 디지털 트윈을 활용하면 터미널 레이아웃을 시뮬레이션할 수 있고 실시간 모니터링을 할수 있습니다. 또 운영 효율화를 할수 있죠. 장애를 감지할 수 있고요, 예방적 유지보수를 할수 있고 전략 계획, 교육, 또 엔터프라이즈 통합을 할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AI 와 자동화를 활용하는 데는 조정 과제와 위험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노동 문제입니다. 인간의 일을 기계로 대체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는 부분이죠. 두 번째는 데이터 보안입니다. AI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합니다. 이것은 잘 관리가 되어야 되겠죠. 다음은 협업과 협력입니다. 이해관계자들과의 협업이 필요합니다. 하나의 시스템을 자동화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이해관계자의 데이터를 통합하기 위해서는 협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다음은 규정입니다. AI는 매우 새로운 분야이기 때문에 적절한 규정이 아직 도입이 되지 않았습니다. 또 윤리적인 문제도 있죠. 데이터를 윤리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가이드라인이 필요합니다. 데이터 관리 문제를 말씀드리면 좋지 않은 데이터가 들어오면 좋지 않은 결과가 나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데이터 관리가 필요하겠죠. 마지막으로는 에너지 소비와 관리입니다. 자동화와 AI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작동과 유지 보수에 전력이 많이 소비되죠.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수 많은 이해관계자가 프로세스에 연관된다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두 개의 항만 사이에 수입수출에 이런 많은 이해관계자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국가들에서 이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은 더 복잡해집니다. 따라서 협력과 협업이 중요합니다. 이해관계자들의 데이터 사용에 있어서의 협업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기회와 미래에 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시 한번 노동입니다. 우리가 고숙련 노동자들을 자동화와 AI 시스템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효율과 최적화를 개선하는 것도 다음 도전 과제입니다. 효율화와 최적화에 있어서는 제한 없는 무한한 발전이 가능합니다. 또 인간과 AI의 협업과 협력이 필요하겠죠. 적절한 책임감과 신뢰가 인간과 AI 사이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보다 조율된, 조화로운 개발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은 윤리입니다. 책임감 있는 개발이 필요합니다. 아직 AI 개발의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각각의 당국에서 참여를 해서 윤리적이고, 하지만 현실적인 규정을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께 지속 가능성과 재생에너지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온실가스 무배출을 위해서는 전기화가 필요하겠죠. 또 육상에서 제공하는 전기 같은 경우에도 전기화가 필요합니다. 롱비치 항 같은 경우에는 2035년까지 무배출, 무탄소 배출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AI 모델의 효율성을 10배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컴퓨팅 파워가 10배나 높아져야 됩니다. 만 배가 높아져야 되겠죠. AI 작업을 위한 전력 필요가 26%에서 36%씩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체적인 전력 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체 뭐 연료는 풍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롱비치항은 400에이커의 풍력발전 단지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25기가와트의 풍력을 2045년까지 전력발전에 사용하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해상풍력단지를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롱비치항은 조립과 통합 작업을 해상풍력 발전에 제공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울산 항만청에서의 계획과 유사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사안들이 있습니다. AI와 에너지와 관련한 사안인데요. 첫 번째는 AI가 작동하는데 또 데이터를 저장하는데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AI는 전체 에너지 시스템을 통합하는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는 점이고요. 마지막으로 AI와 에너지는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서로 서로가 필요하다는 게 흥미로운 사안입니다. 마지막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동화와 AI는 무한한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체 에너지 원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AI의 미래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하지만 이런 새로운 미래로 나기, 나가기 위해서는 신중한 고려와 규정이 필요합니다. 인간과 AI, 자동화 또 지속 가능성 사이의 균형과 조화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성공을 결정짓는 부분이 되겠죠. 기술의 미래는 차세대의 리더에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차세대의 젊은 리더들을 육성을 하는 게 필요하겠죠. 올바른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지도를 해야 됩니다. 또 성공의 기회를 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